이거 오히려 올렸는데 내려갔겠어요?
야, 야, 야. 일로와! 야, 어디 가니?
아, 여기 있다.
어디 가? 어디서 뭐하니? 야, 뭐하냐, 여기서?
죽여라.
<laughs> 여기서 뭐하니?
아,
일로와!
일로와, 친구야. 통과했어, 이런 젠장.
안녕?
친구야, 어디 갔니?
같이 가. 같이 하자. 같이 놀자.
아,
야, 여기 수시로 온다, 여기. 뭐하냐, 여기?
오.
야, 오줌 싸러 오는 것 같아.
<laughs>
그치? 여기 쉬하고 가는 것 같지?
모두들 나에게 힘을. 아, 스피드. 아, 다 잡아버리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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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엔더 드래곤.
아, 봐! 얘 쉬하러 오는 것 같아. 자세가 진짜.
아, 오줌 싸러 왔어?
<laughs>
야, 이거 creeper 모양 어떻게 만드냐?
Creeper 모양, creeper 모양을 왜 만들어?
Creeper? 아, 이거 엔드시티 가려면 creeper 모양 만들어야 돼요.
아,
아닌데?
아니요?
아닌데 그런 거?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뭐였지?
드래곤 한 마리 더 소환하는 건데?
아, 그래?
한 마리 더 소환한다고?
네, 드래곤 한 마리 잡고 서바이벌은 옛날엔 한 마리 잡으면 끝이었잖아요.
응. 그러니까.
네, 생겼어요. 그거 하면.
오. 야, 야, 무기나 조금, 야, 야, 자꾸 왜, 자꾸 저기 가냐?
그거 하니까.
쉬하고 있나봐.
저거요? 그거 오줌 싸러 가는 거라니까, 오줌 싸러.
<laughs> 야, 그 무기 좀 강화 좀 해봐. 이거 죽이려면 날 새겼다.
아이, 하이. 기다리십시오.
야, 나 이거 creeper 모양 어떻게 만들어?
그거?
연구해.
형이 잘 알잖아.
나 까먹었어.
얼마 주고?
100원 주고.
아이, 싸네. 아, 여기로 와요.
야! 야, 빨리 이리 와! 내일 캠핑 가려면 일찍 자야 된단 말이야. 일로 와.
캠핑.
야, 엉덩이 벌려주게 일로 와.
여기 옆에 있어요.
와, 더럽게 빠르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뭔가 이거 creeper 같지 않냐?
아, 그닥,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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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이라 했어, 넌.
야, 니네들 잡는 거 맞아?
네.
아니,
저 여기에 칼 놔뒀어요, 칼. 여기 뭐냐, 여기 분수에다가 칼 놔뒀어요.
어디, 어디, 어디.
아니, 인챈트 된 거.
야, 나 드래곤이 소환이 안 돼.
그거? 그거 뭐냐, 초록 색깔 해야 되지 않아? 아니, 잡고 해야지, 잡고. 아닌가?
아, 진짜. 야, 야, 야. 나 엔더 드래곤 모자 썼는데 좀, 좀 같이.
아니,
야, 쟤 뭐냐?
뭐야, 미쳤어?
<laughs> 야! 아, 나 진짜.
와,
뭐야, 이게! 야,
아, 올킬 각인가요?
이거 주차장인가봐. 주차.
여기 올킬 각인가요?
야, 이거 봐. 아, 지금 다 한 명씩 한 명씩 와서 주차하고 가. 어서 오십시오.
주유소, 주유소.
아, 여기 세차하는 곳이구나, 이거. 어?
주유소, 주유소.
드래곤 주유소가? <laughs> 세차하는 곳이야. 드래곤 목욕하러 왔네. 자, 다음 분 이리 오세요.
아, 드래곤.
야, 야, 줄 서서 기다리네. 다음 분, 야, 야.
<laughs>
야, 뭐야, 여기 모여있어. <laughs>
여기가 꿀다리네, 여기가 꿀다리.
다음 분. 아, 줄 서세요, 줄. 그래. 요번엔 목 좀 닦아드릴게요.
소환.
다음 분. 자, 그 다음에.
아, 죽을래?
아, 줄 서시라고요.
죽을래, 형아? 게임을 한번 죽어볼래?
어? 나 잘못
저 뭐야, 저거 뭐 생겼어? <laughs> 야, 이 진짜
<laughs>
<laughs> 저거 뭐야?
미치겠다. <laughs> 뒤질래? 뒤질래?
빨리 죽여.
미쳐, 내가, 씨.
나 세차하고 싶은 드래곤이 좀 많이 늘어났어요.
아, 세차가 좋은가 보네.
<laughs> 야, 이거 언제 잡어?
몰라요.
어떡할 거야? 이거 뭐 잡아야지 뭐 되는 거 아니었어?
아, 몰라. 잡아야 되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킬 같은 거 안 되니?
이거 all kill 안 되지 않아요? 이거 all kill 안 된다는 거 엄청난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씨. 나 미치네. 야, 근데 이게,
아, 이거 밤까지 가는 거예요. 밤까지 가는 거예요?
야, 이거 어떻게 잡어? 하지 말라고, 이 아저씨야.
아. 아!
야, 나 이거 컴퓨터 터지겠다 잘못하다가.
아이, 꺼. 그러니까 무서워, 나도.
야, 이거 잡을 수 있는 거야?
잡을 수 있으니까 있겠죠.
거기 엔더 크리스탈이 재생성됩니다.
다음 분. 야, 이거, 아,
가자, 분타. 가는 거야, 분타.
뭐야, 뭘 자꾸 소환했다는 거야?
아, 착하라고요, 형님.
난 드래곤을 소환하진 않았어.
그래, 드래곤을 소환하지 않았겠지. 가자, 분타.
야, 적당히 하고 좀 빨리 잡어.
가자, 분타. 다 가는 거야. 어? 안 돼, 분타. 안 돼, 분타. 네, 분타. 가자, 분타.
어디 분타는 뭐냐.
어, 가는 거야.
<laughs> 쟤 왜 저래?
드래곤을 잡으러. 안 돼, 죽지 마.
안 된다?
안 돼, 넌 죽을 수 없어. 안 돼, 죽으면 안 돼. 가자, 분타. 가자, 분타. 안 돼, 넌 죽지 마, 분타.
야, 근데 이거 main dragon만 잡으면 끝나는 거 아니었어?
네.
네, 근데 어떤 이상한 사람이 아주 많이 해놨어요.
<laughs> main dragon이 누구야? main dragon이 누굴까?
이거 복불복을 한번 찾아라.
이거 어떻게 죽여?
가라!
나 이거 어떻게 죽여, 전부 다?
<laughs>
나 궁금한데, 진짜.
설마
야, 그거 뭐 없냐? 그 뭐지? 그 독포션이나 뭐 이런 거 뭐 엄청 진짜 엄청 센 거.
잠깐만. 이거 개판 된 김에 아주 완벽한 개판을 만들어야겠구만. 아, 어쩔 수 없어. 이거 완전 개판이야. 어쩔 수 없구만. 이걸 소환해야겠어.
뭐. Wither?
이거를 소환해야겠어.
Wither?
<laughs> 이거를 소환해야겠어.
Wither 소환 안 돼. 이거 difficulty 바꿔야 돼.
아니야, Wither 소환하면 Wither가 애들 잡지 않아? 어? 왜 Wither 소환이 안 돼?
이게 그러니까 difficulty를 바꿔야 돼.
에이?
아, 몰라, 귀찮아. 어떻게 할 거야? 골라, 지금. 어떻게 할래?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Difficulty.
야, 이거 어떡하냐?
이제 Wither 소환할게. 내가.
응. 빨리 해. 안 그러면 형까지 죽여버릴 수가 있어.
아, 기다려봐.
야, Wither 소환하면은 진짜 어떻게 될까?
Wither 소환하면요? Wither가 Ender Dragon 죽이겠죠.
그럴까?
야, 소환했다.
소환했다.
싸우네, 싸우네, 진짜?
이거 피총이 2개가 나와요, 2개.
우와!
싸우죠?
야, 제발 Wither가 진짜 배기만 찾아서 죽였으면 좋겠다.
인정.
야, Wither 피 깎여, 피 깎여!
잠깐만. Wither 피 깎이고 있어.
<laughs> 야, Wither 피 깎여! 어떡해!
안돼, Wither짱.
야, 야, 엄청 싸우는데?
위
야, Wither끼리 싸우는 건 아니겠지?
안돼, 위더짱. 설마. 안돼, 위더짱. 죽지마. 에, 죽어라, dragon. 야.
야, Wither도 지가 피가 차니까 잘 안 죽겠네.
야, 차는데, 근데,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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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한 대 때렸어. 야, 괜히 지나가다가 Enderman 죽어.
한 대 쳤다.
지나가다가 죽어, Enderman은.
이거 내가 개판인데?
야, 컴퓨터 터질 것 같아, 좀 있으면.
잘 가.
아, 내 컴은 똥컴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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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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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그 엔더시티 가기 전까지 내일 캠핑 못 가요.
<laughs> 갈 때까지 가는 거야.
<laughs> 안 돼! <laughs> 미쳤구나, 애들이.
미쳤어. 야, 이거 언제 끝나?
야, 야, 좀 죽어. 야, Wither도 불쌍하다, 야. Wither 더 소환하면 안 돼?
아니, 근데 Enderman이 불쌍한데요, 저는 지금?
<laughs>
Enderman이. <laughs> Wither를 둘째치고 Enderman이 불쌍한데?
그러니까 Enderman 무슨 잘못 있다고.
엔더 드래곤 한 마리 더 소환할게요.
아이, 죽어, 진짜.
야, 근데 Enderman은 원거리에서 공격하는 거를 텔레포트에서 피하지 않아?
아, 터지잖아요. <laughs>
아, 터지더라도 순간이동하니까 그 터지는 거에 피해를 안 받지 않나?
아, 진짜 개판이네, 이거 완전. 개판인데?
야, 엔더시티인가 뭔가 거기 가보고 싶어, 나.
아, 가보고 싶습니까?
네, 가보고 싶어요.
녹화 잠깐 끊죠? 끊으면 답이 나와요.
야, Wither 더 소환했니?
아니, 엔더 드래곤 더 소환했는데?
아이, 썩을 년!
아, 죽을. 아, 그렇게. 오늘 이 서버는 다쳤다고 합니다. 오늘 이 서버가 다쳤다고 합니다.
야, 잠깐만. 서버 TNT에서 다 터트려버릴까?
미쳤구나.
조용히 해.
야, 내 CPU는 소중해.
<laughs> 아, 어떻게 할 거?
<laughs>
프로형이 정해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서버 다 들려요?
잡어, 다 잡어.
안 돼, 위더짱 죽으려고 해, 한 마리. 한 명 죽으려고 해, 위더짱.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죽었어. 안 돼.
어디 보자.
위더짱 한 명이 죽었어.
아, 너무, 너무 격렬하게 싸우는데.
예. <laughs> 이거 뭐냐?
이거 바꾸죠. 제발 바꿔주세요. 이거는 부탁이에요. 제발요.
위더보스 지금 계속 소환 중이야.
우와. 야, 이거, 야, 대전쟁인데, 대전쟁? 오.
어?
아, 전쟁이야.
야, 이게 4개, 피가 4개까지만 나오나 보다.
예.
우와.
되겠다. 엔더팀이랑 위더팀.
야.
네더의 별 하나 나왔다.
<laughs>
위대만 하나 나왔다.
네더의 별
아, 좋아라.
미쳐, 미쳐.
나 엄청 좋은 생각 났어. 위더 혼자 죽이기 힘들잖아요.
어어.
여기 와가지고 위더 한 마리 소환하고 그러면 피 다 깎여있을 때 죽이면 되겠다.
그러겠네. 자, 엔더 드래곤, 야, 지금 메인 피가 있는 엔더 드래곤은 피가 안 단다.
아, 이거 언제 죽여? 아.
위더를 좀 더 소환해야겠다.
자, 일단은, 여기서 진행이 안 되니까, 2부로 해서 다음 방송 때, 엔더시티를 한번 가보자.
네, 알겠습니다.
그때는 엔더 드래곤 잡아놓고선 맵 넘겨줘.
네. 네?
엔더 드래곤 잡은 다음에 맵 열어줘.
야, 우리 그럼
네.
자, 우리 집으로 돌아가자. 어디 돌아가지?
집으로. 자, 집으로 돌아가는 방법은 매우 간단하죠.
칩니다.
집으로. 아, 내 아이템들! 왜, 나 또, 누가 나 죽였어? 나 두 번 죽었잖아.
저기요!
두 번 죽었잖아.
야.
이쯤이 마리오. 알라호아르팍. 와. 아, 그만.
<laughs>
자, 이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졸려? 왜 자꾸 누워? <laughs>
잠깐만, 드래곤 나오는, 잠깐만요. 드래곤이 나오는데?
야, 왜 졸려? <laughs> 졸려?
잠깐만, 누구 자살했는데?
야, 졸리니? 뭐, 자, <laughs>
잠깐만, 엔더 드래곤 나왔어.
야, 그만 자! 그만 자라고! <laughs> 아, 자, 일로 와. 이제 일단, 종류 좀 하자.
오, 슬라임 들어간다.
어딨니, 얘들아? 내가 갈까? 뒷걸음질로?
아,
띠리리리리. 자, 오늘 막판에 우리 사비가 미친짓 해가지고 끝까지 못 갔는데 다음 녹화 때는 그 엔더시티라는 게 있다는데 거기 한번 탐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누구 누가 이걸.
자, 즐거우셨다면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은 방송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꼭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안녕.
빠이빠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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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녹화 끊었어요?